여러분들의 인생 어떠세요? 마음대로 되시나요? 그렇지는 않죠. 때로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견디기 힘든, 이겨낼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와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신앙을 억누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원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왜 이런 고난을 저에게 주시나요? 하나님, 제가 정말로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이런 일이 저에게 오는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 제가 십일조 너무나도 잘하고 빼먹지 않았는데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을 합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잘못된 신앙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십일조를 잘하면 복받는다. 예배생활 잘하면 복받는다. 교회 나와서 봉사하면 잘 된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고난이 닥치면 우리가 헷갈리는 거예요. 역경이 오면 아니 이게 뭐지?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앙을 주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너가 진정으로 믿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의지할 것이 과연 무엇이냐? 너는 피난처로 무엇을 삼고 있느냐? 너는 정말로 산성을 무엇으로 생각하고 있느냐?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인생에서 힘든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과 같이 하나님을 찾으세요. 여호사밧 왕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왕입니다. 근데 갑자기 수많은 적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고 전 국민을 상대로 금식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러자 수많은 국민들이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어른뿐만 아니라 젖먹이 아이까지 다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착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냐면은요, 아, 금식, 아, 우리가 기도를 빨리 응답받기 위해서는 금식 기도해야 돼. 아, 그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금식 기도까지 우리가 악용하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금식을 왜 하는지 아십니까? 칼빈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한 끼 식사를 끊어버리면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다. 한 끼 식사만 끊어도 힘이 빠져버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이렇게 연약한 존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신앙 고백이 바로 금식기도입니다. 내가 모든 소망을 다 끊어버리고 내가 의지할 것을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나가겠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와 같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금식 기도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금식할 때 아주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역대하 20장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우리가 정말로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고난인 것입니다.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버리면 정말로 막말로 개고생으로 끝나는 거지만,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누구를 바라봐야 되는지, 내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 내가 누구를 믿어야 되는지 깨닫게 된다면 우리의 영적 생활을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는 영적인 영양제로서 고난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께 다가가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구원해 주실 겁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시여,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억소리가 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수도 없는 깊은 아버지여 좌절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무엇을 믿고 내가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지 아버지 이 고난을 통해서 아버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을 아버지 의지하는 우매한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내가 정말로 주님 앞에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 너무나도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버지 좌절의 눈물만 흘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잡으며 일어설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